안녕하십니까, 셀보TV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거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이게 뭐죠?
핵불닭볶음면 미니입니다.
넌 좆됐어요 라고 써있는 핵불닭볶음면에서 업그레이드 버전 미니, 오늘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스코빌 지수가 12,000 스코빌이라고 써있는 불닭볶음면이 한 3,500, 핵불닭볶음면이 한 8,000 된다고 해요. 이거 한번 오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안! 냄비! 물! 물! 한 번 더! 자, 먼저 불닭볶음면 만들어 봤어요. 생각보다 그렇게 색깔이 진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. 냄새는 그냥 불닭볶음면 똑같고 약간 매콤한 냄새가 더 센 것 같긴 한데 별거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3배, 4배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? 그래도 위보를 위해 우유. Cheers. 아, 혹시 몰라서 많이 매울까봐 아이스크림도 사놨어요. 먼저 계란 없이 그냥 새삥으로 제일 빨간 부분으로. 실망인데요? 하나도 안 매워요. 4배, 4배 정도는 절대 아니고 불닭볶음면에서 조금 더 맵다. 근데 그중 3배, 4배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조금만 더 먹어볼게요. 조금 맵긴 매워요.
정말 조금인가요?
조금 맵긴 매운데 불닭볶음면 처음 나왔을 때 처음 먹어보는 그 정도 느낌이야. 딱 그 정도입니다. 먹을만 합니다. 이거 먹을만 해요.
맵긴 매워. 코 땀나는 거 보여요? 와, 세 젓가락 먹었나 나 지금? 와, 허세 부리지 않겠습니다. 아, 자기도 먹어봐요. 드셔보세요. 응, 드셔보세요.
먹어보겠습니다.
시뻘게 색깔이 진하거나 그래 보이진 않습니다.
두렵습니다.
아, 내 목소리 막 들어와.
일단 입술이 타서 입술이 지금 아파요.
맵긴 아직 안 왔나요?
아직 괜찮은 정도입니다.
좋아, 더 먹어봐요.
입술이 아픈데?
아, 안 매워?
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.
어? 아, 나 세 젓가락까지 벗어. 맞아. 괜찮아 본데요?
생각보다 괜찮은데요?
생각보다 괜찮아. 근데 나 갑자기 왜 이렇게 왔지?
멈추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 맵긴 매워.
슬슬 왔다.
멈추면 안 되네요.
덤덤하게 잘 먹는데? 아이스크림이랑 우유 드세요, 매우면. 습하도 안 하네요?
아니야, 맵긴 매워. 콧물이 지금 나와.
못 먹겠으면 나한테 넘겨. 나 아직 거뜬하니까.
정말요?
그럼.
정말 거뜬하신가요?
그럼.
정말 거뜬하신가요? 땀이 완전 송글송글 맺혀있는데?
Give me.
사우나 왔네, 사우나 왔어. 뜨겁습니다.
확실히 그냥 불닭볶음면 먹듯이 가벼운 마음으로 먹을 거 아니야 이제. 불닭볶음면은 그냥 진짜 맵긴 맵네요. 진짜 맵고. 근데 내가 상상하던 것만큼은 아니야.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 불짬뽕 이런 거 있잖아. 이런 거를 생각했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 그냥 불닭볶음면 맨 처음에 먹었을 때 약간 그런 느낌? 그냥 우유 조금이랑 아이스크림 몇 숟갈만 있으면 버틸 수 있을 그 정도 레벨. 견딜만 한 매운? 우리는 이제 12,000 스코빌 정도는 이제 아무 느낌도 없는 거야. 아, 아무 느낌이 없는 건 아니야. 솔직히 매웠어. 먹을 수 있는 거지. 근데 확실히 속 베릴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드시기 전에 우유나 계란이나 이런 거 단백질을 좀 섭취하시고 이제 먹는 걸 추천드려요. 그것만 주의하시면은 충분히 뭐 겁도 안 내고 이거 드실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불닭볶음면보다 아이스크림을 더 많이 드신 것 같은데. <laughs> 많이 드신 것 같은데.
아이스크림 맛있네요, 이게. 아이스크림 맛있네요.
자꾸 충분히 먹을 수 있다 그러시면서.
쿠앤크.
<laughs>
뭐 리뷰는 여기까지.